대전하면 성심당 빵집인데요. 성심당 대전역점은 기차로 대전을 오가는 이용객들이 꼭 들려야 하는 필수 코스인 만큼 인기가 많습니다. 그런데 성심당 대전역점이 퇴출당할 처지라고 합니다. 성심당 대전역사 4계약이 지난달 만료되면서 코레일이 새로운 임대사업자를 찾고 있기 때문입니다. 성심당은 이제까지 월 수수료로 1억 원가량을 내고 있었는데 코레일 유통은 계약갱신 조건으로 월 수수료 4억 4,100만 원을 제시했다고 합니다. 성심당 월 평균 매출액이 25억 9,800만 원인데 내부 규정에 따라 월 매출액 대비 최소 수수료율 17% 적용했다는 것입니다. 하지만 높은 가격 탓에 경매가 유찰되면서 현재 수수료는 3억 5,300만 원까지 깎였다고 합니다. 누리꾼들은 성심당 아니면 대전역에 누가 저 월세를 감당하냐 와 같은 반응을 보였는데요. 앞서 부산역에도 비슷한 사례가 있었는데요. 지난 2017년 코레일유통이 삼진어묵 부산역점의 높은 매출을 기반해 월 임대료로 3억 원을 제시했지만 삼진어묵은 높은 가격에 철수를 했었다고 하네요.